이제 오늘은 수시 6장의 카드를 갖다 어떻게 지원 전략을 짜야지만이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대학들이 발표하는 내신에 대한 이제 50% 컷, 70% 컷을 보면 학과마다 학교마다 굉장히 차이가 있죠. 우리가 인기학과라고 생각했던 데들이 내신이 낮은 경우도 있고, 비인기학과라고 생각했던 데시 내신이 높은 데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그 정보 속에서 수시 지원 전략을 짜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요. 근데 이제 아쉽게도 모든 학교나 그다음에 학부모님들이 바라보는 기준이 바로 내신입니다. 내신이 돼야지 내가 수시를 넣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서울시립대학교가 이번에 발표한 내신 자료들을 보면 일반고가 55등급 초반대까지도 학생부 종합전형에 합격한 학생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넘사벽이라고 불렸던 연세대학교에서 올해 발표된 내신들을 보면 물론 이제 특기자와 활동우수생이 합쳐져서 내신이 낮아진 경향도 있지만 굉장히 일반고 때 지원 합격했던 내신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아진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바로 뭐냐면 작년부터 시행된 블라인드 평가로 인해서 내신의 영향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내신의 영향력보다는 비교과의 영향이 더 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휴브레인에서 합격한 학생들을 보면은 일반고 2.95등급이 고대 건축학과에 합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 전형에는 일반고 3등급대 학생이 고대 가정교육과에 합격하기도 하고 이랬죠. 연대 2등급 초반대인 아이가 수도권에 있는 일반고의 고등학교인데 연대 신소재공에 합격하기도 하고, 의대 같은 경우는 한 번도 활동우수형이나 이런 데에서 다 1등급 초반대만 합격했는데 저희가 이제 2.5등급인 학생을 갖다 연대 의예과에 합격시키기도 했죠. 바로 이런 부분들이 바로 수시 지원 전략을 갖다 제대로 짜면은 합격한 결과를 나타낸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세하게 분석을 통해서 학생들이 꼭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을 짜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제 그 수시 지원 전략에 대한 부분을 살펴볼 수 있는 핵심 포인트들을 좀 말씀을 드린 다음에 실제로 서류 전형이나 최종 합격했던 학생들의 이런 이제 비교과라든지 자소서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면서 오늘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수시 지원 전략을 짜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첫 번째는 제가 볼 때는 이 학생의 6월 모의고사 성적과 9월 모의고사 성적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정시로 어디까지 갈 수 있어를 갖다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내가 정시로 어디까지 갈 수 있어. 그래서 6월 모의고사 성적과 지금 저희들도 9월 모의고사 성적을 갖다 이제 나온 걸 보고 그거에 대한 한 평균치 정도, 이런 평균치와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정시로 갔었을 때 예측이 가능한 이런 부분을 추정을 해서 정시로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걸 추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이 학생의 성향에 따라서 아, 나는 정시는 이 정도 나오니까 최소한 베이스를 이 정도로 해갖고 내가 그 다음에 안정, 상향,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도전 이렇게 늘까, 이런 결정하는 학생들도 있고, 나는 정시는 여기까지 가니까 이거보다 더 높은 데를 갈 거야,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6월 모의고사, 재수생이 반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이런 반밖에 안 들어왔지만 6월 모의고사의 어디야 백분위와 그 다음에 석차 등급을 꼼꼼히 살펴서 내가 정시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갖다 확인하는 거는 되게 중요하겠죠. 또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수시에서 수능 최저 컷이죠. 특히 올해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디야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에 대한 수학대으로 인해서 등급이 덜 나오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특히 고대 수능 최저와 맞추기가 만만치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수능 최저를 못 맞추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6월 모의고사와 9월 모의고사 성적에 대한 모의고사 성적을 꼼꼼히 챙기셔서 내가 정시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수능 최저는 어디까지 맞출 수 있는지를 갖다 한번 첫 번째 살펴보는 것이 첫 번째 핵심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바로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내신 범위를 살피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내신 범위에 대한 것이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그죠? 작년하고 올해 다르고 이렇게 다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50% 컷과 70% 컷의 간극도 굉장히 차이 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잘 보시면 서울대나 고려대나 한양대나 중앙대, 시립대 등은 일반고, 자사고, 특목고 합격자 비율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고대 같은 경우는 대략 이제 특목고 자사고 합격자 비율이 뭐 5대 5야, 그죠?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고요. 한양대 같은 경우도 55%가 일반고야 나오고 있습니다. 중앙대 같은 경우는 다빈치형이 일반고하고 자공고까지 합치면은 거의 80%고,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 비율이 20%인 거고, 그 다음에 탐구형에서는 한 30% 정도만 일반고고 70%가 특목고 자사고죠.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하고 있죠. 시립대 같은 경우도 72%가 일반고고 28%가 특목고 자사고야. 이런 내용들에 대한 그 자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보면은 요 비율에 따라서 예를 들면 그 50%가 만약에 그 일반고 비율이고 특목고 50%가 특목고 비율이야. 고대 학업 우수형이 그렇게 되죠. 그렇다고 한다면 50% 컷 내외는 어디겠습니까? 일반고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학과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인기학과 같은 경우는 특목고 학생들이 조금 더 들어올 수도 있고요. 비인기학과 같은 경우는 일반고 학생들이 조금 더 들어가서 70% 컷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신들에 대한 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고 학과 특성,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대략 50% 정도에 대한 50%나 70%가 아, 일반고일 거야. 그 다음 50%나 70%일 때는 지역 자사고나 명문고일 거야. 그 다음에 70% 정도 이 이유는 이제 전국 단위 자사고고 뭐 특목고일 거야. 이런 부분들을 예측할 수가 있죠. 그렇게 예측을 해서 우리 아이의 내신이, 우리 학생의 내신이 이 내신 범위에 들어가는지를 살펴보시는 것이 일단 첫 번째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평균 등급 내신만 보지 말고 1학년에 비해 내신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면 2학년, 3학년에 내신 평균 등급이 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서울대학교도 그렇고요. 고려대학교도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내신을 갖다 평균 등급으로 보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울대가 공개한 영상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거기 보면은 일반계 고등학교의 내신이 그 1학년 때 수학이 4등급이었고 2학기 때 2등급이었죠. 그러다가 2학년, 3학년 때 1등급, 2등급 또 올렸죠. 이런데 이 학생이 합격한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내신 등급으로만 본다고 하면 합격하기 쉽지 않았겠지만 4등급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성적을 올리면서 1, 2등급을 유지했기 때문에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서도 평균 등급만 보지 않는다. 추이를 보겠다. 연대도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서 연대 학업 역량인가 그 두 번째에 대한 그 요소를 보면 첫 번째가 전체 평균 내신 정도 어느 정도인가, 두 번째가 내신 성적이 상승하고 하락하고 있는가, 이거를 갖다 보겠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평균 등급은 낮지만 내가 2학년, 3학년 때 꾸준히 올렸다고 한다면 전체 평균 내신 등급에 구애받지 마시라는 겁니다. 오히려 2학년, 3학년 정도의 성적에 대한 평균 정도 성적을 갖고 이렇게 대학에 갖다 이렇게 대학의 범위에, 대학의 내신 범위에 적용해 보시는 것도 답이 아니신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그 모의고사 성적도 챙겼고, 그 다음에 모두 알아봤죠. 내신에 대한 부분도 대략 알아봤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거 이제 교과를 쓸까 종합을 쓸까 이제 고민하실 때 저희가 이제 지도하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저는 그렇게 권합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교과를 갖다 한두 장은 쓰자. 여기서는 100% 합격할 수 있는 데를 쓰자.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잘 보시면요, 의외로 대학에서 교과 전형에서 뭐냐면 미달 사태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달 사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비인기학과라는 데, 그러니까 뭐 물리학과, 건축학과 이런 데 보면은 중위권 대학, 주로 이제 작년에는 이제 주로 교과만 갖고 했던 데가 이제 한양대부터지만, 한양대도 일부 학과는 사실 그렇게 미달이 난 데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어디냐면 작년 같은 중위권 대학 가면은 인하대 이런 데 같은 데 가면은 꽤 미달낸 학교가 괜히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어떻죠? 올해는 연대부터 시작해갖고 성균관대, 서강대 다 생긴다라는 겁니다. 서강대 입학사정관이 뭐라고 했냐면 설명회에서, 자, 올해 1등급 대인 학생들은 교과를 노려볼 만하고 2등급 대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자, 빵꾸가 날, 그죠? 어디가 낮아질 건가지를 갖다 학과를 갖다 한번 잘 찾아봐라. 그러면은 의외로 서강대 같은 경우도 교과에서 2등급 대가 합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서강대가 2등급 대가 합격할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죠? 그 밑에 있는 중경외시나 그 밑에 있는 그죠? 건동홍숙이나 그 밑에 있는, 그죠? 이런 데 보면은 내신 등급이 지금 발표된 내신 등급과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잘 예측하셔갖고 교과로 100% 합격할 수 있는 곳을 갖다 내가 만약에 내가 정해놨잖아요. 나는 정시보다 높은 대학 갈 거야. 나는 정시 정도의 대학을 하나 갈 거야. 여기에 해당하는 데 교과를 합격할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한다면 100% 여기를 갖다 교과를 넣으셔갖고 합격하시는 것이 안정적 지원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라고요. 교과를 갖다 상향해서 지르는 것보다는 교과로는 내가 100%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데를 갖다 찾아서, 이거는 교과는 정량이니까 내가 여기 붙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은 여긴 100% 붙죠. 정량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내신이 아무리 학종에서 들어간다 하더라도 내가 내 내신 갖고 모르잖아요. 상대적이기 때문에. 작년엔 했다 하더라도 또 비교과가 우수한 학생들이 막 들어오다 보면, 그죠? 특목고 애들이 들어오다 보면 내가 밀릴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6장의 카드 중에서 내가 100% 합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밑에 있는 대학에서 내가 6장의 카드 중에서 내가 가려고 하는 마지노선에 해당하는 대학의 학과를 교과로 넣어서 100% 합격하신 다음에 나머지 4군데는 내가 좀 이렇게 이제 전략적으로 지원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지원하는 학종으로 지원하는 대학을 학생 성향에 따라 좀 안정, 지원 가능, 그다음에 상향 등으로 분류해서 지원을 해보시는 것도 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4-5군데가 남았다면 한 군데, 두 군데, 두 군데라든지 요렇게 그래서 이제 한번 보셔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지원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내신은 됐어. 그럼 내 비교과가 어떤지에 대한 건 확신이 안 서잖아요. 내가 안정으로 가고 내가 도전으로 가고 내가 상향으로 가고 막 이거 다 좋은데 과연 내가 이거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하는 부분들이 많은 의구심을 가지실 겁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냐면 한번 이렇게 먼저 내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에 대한 걸 갖다 핵심 요소들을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자가진단으로 한번 체크해 보실 수 있는 항목들을 갖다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학생부 비교과 영역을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 안내서에 맞춰 파악해보자. 그죠? 다음 내용 중 대부분의 항목이 우수한 편에 속한다면 1등급 이상을 상향 지원할 수 있다. 물론 이제 뭐 1등급대인 학생이 1등급 이상은 못 올리겠죠. 하지만 1등급대 학생이라 하더라도 0. 몇 등급 올릴 수 있고요. 평균적으로 1등급 이상, 심지어는 1.5등급, 2등급 이상도 이런 항목에 대한 우수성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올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희 학교, 저희가 지원했던 학생들이 상당수 이런 학생들이 이렇게 내신을 1등급 이상으로 올려서 심지어는 1.5등급, 2등급도 올려서 합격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그런 항목들이 뭐가 있죠? 가장 중요한 게 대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바로 진로 관련 소인수 과목, 심화 과목이 이수했는지 살피자예요. 교과에서는 이제 뭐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부분을 뭐 그 정성은 더 A 맞으면 다 만점 주고 또 학교마다 이제 다르긴 하지만 학생부 종합의 정성평가 방식에서 좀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은요, 아, 얘가 관심이 많아, 이 학과에, 이걸로 뽑는 게 아닙니다. 관심이 아니라 아, 이 학생이 이 학과에 들어와서 수업을 따라갈 수 있어, 이거를 갖다 검증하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 활동이 아니라 학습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요소입니다. 그럼 학습하기에 가장 기본적인 게 뭐죠? 고교와 대학의 연계 교육과정에 대해서 내가 진로와 관련된 물리2를 공부하고 고급 물리를 공부하고, 그죠? 내가 미적분 기하를 공부하면서 고급 수학을 갖다 공부하고 고급 생명과학 공부하고, 이렇게 그 소인수 과목이나 심화 과목을 갖다 공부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입니다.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 보세요. 또 연대나 고대 학생부 종합 안내서에 보세요. 뭐라고 나와 있나요? 학생들이 선택하는 소인수 과목이나, 그죠? 난이도가 높은 심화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내신은 불리할지 몰라도 결코 학생부 종합전 서류평가에서 불리하지 않다라는 멘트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쉬운 과목만 선택하는 학생보다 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원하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게 사실이에요. 절대적으로 우리 학교, 우리 아이 학생부들 잘 살펴보시면은 과연 이렇게 이제 뭐 고급 수학, 고급 생명과학, 고급 화학 같은 이런 진로 관련 소인수 과목이나 심화 과목, 경제 수학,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이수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창의적 체험활동이나 세부능력 특기사항, 독서활동, 행동특성 및 종합에 나타난 학업 역량을 꼼꼼히 살피자. 학생부 종합은요, 1부터 100까지라고 하면 90까지는 학업 역량입니다. 학업 역량이 나타나 있지 않는 이런 창의적 체험 활동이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지는 않습니다. 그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학업 역량이 나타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너 무슨 심화된 과목을 공부했냐. 두 번째가 창체활동이나 세특이나 이런 독서활동을 통해서 얼마나 학업 역량을 나타내는지를 보는 것이 바로 이제 이렇게 학생부 종합 평가 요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자율진로 활동을 보죠. 근데 자율진로 활동에 대부분의 학생들은 뭐가 나타나냐면 자율진로 활동에 단순 참여와 배우고 느낀 점만 있어요. 이렇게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교내 활동을 바탕으로 독서 활동과 탐구 활동 등이 있는지 살피자. 이런 부분들은 그 중앙대학교가 발표한 학생부 종합적 평가 요소를 보면은 이런 수행평가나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 자율활동, 진로활동은 전부 다 독서활동과 연계해서 학습한 과정을 나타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단순 참여만 있을 땐 평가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에 대한 부분은 이따 뒷부분에서 제가 한번 내신을 극복하고 합격한 학생들의 어떤 학생부 사례를 갖다 한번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동아리 활동도 학업과 진로와 관련된 관심과 학습 과정이 나타나 있는지 살피자. 동아리 활동의 같은 경우에도 요번에 서울대학교가 서울대학교 아로리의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식에 소개한 영상을 한번 보세요. 거기서 뭐라고 했죠? 동아리 활동을 비교과라고 여기고 소홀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
오히려 세특 못지않게 동아리 활동도 중요하다라고 그 서울대학교가 얘기했습니다. 동아리 활동에 나타나 있는 이렇게 서울대학교가 소개한 문구를 보면은, 자, 양자역학과 관련된 솔베이 전쟁 그리고 슈뢰딩거 고양이라는 영상을 시청하고, 양자역학 관련된 슈뢰딩거 고양이면 뭐죠? 대학 과정이거든요. 영상을 시청하고, K무크가 안 된다고 하니까 무크라는 말은 빼고 영상을 시청하고 라는 그 예시를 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가 뭐였죠? 두 번째로 3학년 때 동아리 활동 예시가 된 게 체렌코프 복사와 뭐 강전자 증배관을 이용한 뮤온 검출기, 납에 의한 이런 논문에 대한 학습한 내용을 넣었죠. 근데 체렌코프 복사와 강전자 증배관을 이용한 이런 논문들은요, 일반적인 수준의 논문이 아니라 굉장히 이렇게 전문적인 수준의 어떤 논문이죠. 학습한 과정을 나타낸 거죠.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그 평가 방식에 대한 안내 동영상, 서울대학교를 지원하는 모든 학생들은 그 영상을 보겠죠. 서울대학교 ROL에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식 안내에 대한 영상이니까요. 그럼 이 예시를 넣어놓은 건 뭘까요? 바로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닐까요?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과정에서 심화학습한 과정을 나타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동아리 활동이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과정에서 나의 심화학습한 과정을 나타내기 가장 좋은 건 어딜까요? 그죠? 동아리 활동은 내가 관심 분야, 내가 진로와 관련된, 내가 의생명, 의학 관련하면 의생명 동아리를 할 거고요. 그죠? 이런 부분. 아니면 내가 최소한도 뭐, 그 과학과제연구 동아리라든지 이런 걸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나의 관심 분야에 대한 학업 역량과 진로에 관련된 심화학습을 나타낼 수 있는 게 바로 동아리이기 때문에 동아리에 얼마나 깊이 있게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과정의 학습 과정이 나타나 있는지, 그리고 탐구 과정이 나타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는 거죠. 왜 대학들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것이 또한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분년 특기사항의 경우도 수행평가나 수업에서 생긴 궁금증으로 스스로 찾아 심화학습한 과정이 나타나는지 살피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뭐냐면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 안내서나 대학들의 학생부 종합전 안내서에서 보면은 뭐가 나타나 있냐면 대학들이 바라보고자 하는 중요한 평가 요소 중에 하나는 학생 스스로의 학습과 경험이랍니다. 학생이 스스로가 호기심이 생겨서 관심이 생겨서 의문점이 들어서 스스로 찾아 학습한 과정을 갖다 찾아 학습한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이런 인재를 갖다 의미 있게 보겠다고 하죠. 그렇다고 한다면 수행평가나 이런 게 뭐죠? 수행평가라면 생긴 궁금한 점으로 내가 학습한 과정, 학교 수업에 생긴 궁금한 점으로 내가 학습한 과정, 이 학습한 과정이 책 읽고, 그죠? 책 읽고 관련 자료를 통해서 학습한 과정들이 잘 나타나 있는 경우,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수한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독서의 경우도 독서 활동뿐만 아니라 학생부 영역 내에서 필요에 따라 심화 도서도 읽고 꼬리물기 독서도 했는지 살피자. 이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 보면은 서울대학교도 전문서적을 읽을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 꼬리물기 독서도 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울대만요? 아니요, 다른 대학들도.
연대, 중앙대, 경희대 등의 발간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요소의 평가 항목이란 책자에 본다 하더라도 지원 전공과 관련해서 얼마나 제대로 책을 읽는지 확인한다. 그리고 책을 읽다가 생긴 궁금증 꼬리물기 독서를 한 사례도 의미 있게 평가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학생부에 이렇게 의미 있는 심화된 도서도 있는지, 그죠? 그 다음에 관심 분야를 확장해 나가면서 학습했던, 읽었던 이런 꼬리물기 도서들도 나타나 있는지에 대한 이런 요소들도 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6가지의 요소에서 내신 등급, 이런 6가지 요소에서 만약에 다 우수한 편에 속하다고 한다면 제가 확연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내신을 갖다 한 등급 이상, 그래서 한 등급 가까이 충분히 올려서 그래서 저는 내신을 극복하고 비교과 활동으로 서류 전형에 합격할 수 있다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비교과 학생부에 기재된 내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식품자원경제학과인 거죠. 그러니까 고려대학교죠. 그러니까 3등급, 일반고 3등급 대인 학생인데 이제 서류평가에 합격한 학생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평소 농산물 관련 기사를 꾸준히 읽는 학생으로 최근 강원도 배추값이 과잉 생산으로 폭락했다는 내용을 접함. 특히 정부 정책의 한계를 체감해 이에 대한 보완을 경제이론 측면에서 할 수 없을까 생각함. 온라인 강의 경제학 들어가기 수강 및 맨큐의 경제학 탐독을 통해 수요 공급 법칙 및 탄력성 생산자 이론을 학습함. 배추 시장의 특성을 수요 공급 곡선을 통해 분석하고 정책 한계의 보완을 수요 측면에서 접근한 결론을 도출함. 또한 밭대기 관련 기사를 읽고 선물 및 옵션을 이에 적용해 보고자 함. 가격이 폭락한 상황에서 농민들의 선도거래 예상 이익을 수치로 제시함. 또한 배추 옵션 거래를 가정해 풋옵션 매수자의 예상 이익을 옵션 프리미엄을 고려해 수치로 제시함. 위 과정을 정리해 농민 피해 완화책 한계에 대한 해결 고찰 및 농산물 선물 옵션 거래 예상 손익 분석을 작성함. 직접 그래프를 그려보며 농산물 시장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완성했고 선물 및 옵션 거래가 농민들의 피해를 줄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깨달음. 이후 식품유통회사의 의사결정을 탐구하고 싶어짐. 미시경제학 전공도서 발췌독 이후 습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보고서 식품유통회사의 가격 경쟁 및 이윤 극대화 전략을 작성함. 시장의 두 개 혹은 임의의 수익 기업이 존재할 때 이윤 극대화를 위해 각각 어떻게 최적 생산량이 도출되는지 수학적으로 직접 그 과정을 제시함. 어떻죠? 내가 공부한 과정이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죠. 대학들은 이제 요번에 자소서를 쓸 때도 대학들은 설명해서 뭐라고 하죠? 활동보다 학업적 역량이 나타나 있는 활동보다는 뭐냐면 학습 경험. 그래서 내가 얼마나 했던 학습 경험을 쓰라고 하죠. 그럼 여기 보지, 이건 뭐 자소서가 아니라 학생부이긴 하지만 경제학 들어가기를 수강하고 그 다음에 미시경제 전공도서 발췌독도 하면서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한 학습 과정이 잘 나타나 있죠.
가정교육과 이제 동아리 활동도 보겠습니다. 이 친구도 3등급 되었는데 고대 가정교육과에 서류 중에 합격한 학생이죠. 온라인 강의 학습 동아리를 만들고 진로와 관련된 동물의 행동을 들으며 동물 고유의 행동은 진화의 산물인데 이것은 자연선택에 의한 결과물이며 자연선택은 분자생물학적인 수준에서 돌연변이와 새로운 유전자 획득에 의해 결정되었음을 알게 됨. 분자 진화의 작용기전을 알아보며 도서 진화를 묻다를 읽고 많은 돌연변이 가운데 생존에 유리한 형질은 생식을 통해 전달되고 나머지는 도태되었으며 동시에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등에 의한 수평적 유전자 전달이 이루어지며 환경에 맞는 동물의 행동과 섭식이 만들어졌음을 이해함. 수평적 유전자 전달 시스템에 관심이 생겨 자료를 찾아보면 NCBI 논문 Horizontal Gene Transfer를 갖다 읽고 초식 동물의 경우 풀을 섭취하면서 소화를 돕는 미생물이 소화기관에 공생하게 되고 그러면서 고기를 먹게 되면 가스가 생성되어 풀만을 먹을 수 있도록 진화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이러한 내용을 정리해 발표함. 어떻죠? NCBI 논문, NCBI가 뭐죠? 미국 국립생물정보센터의 논문인 거죠. 이런 영어 논문도 읽고 도서도 읽고 학습한 과정이 잘 나타나 있죠. 요번에 이제 건축학과 동아리 2.95 등급인데 고대 건축학과 합격한 학생의 이제 동아리 활동을 보겠습니다. 2인 1조로 우드락을 이용한 주택모형 제작 만들기의 전반적인 과정에 기여하면서 완성품을 만드는 재능과 끈기가 돋보임. 평면도 제작을 할 때 논문 RTK, GPS 측량과 토탈 스테이션에 의한 교내 평면도 제작 및 전기 마이크로미터를 이용한 정밀 측정용 전반의 평면도 측정에 관한 연구 등의 참고문을 이용하여 평면도 개념과 이를 직접적으로 응용하기에 공간 능력이 중요함을 인지함. 이에 대학 교재인 최고의 건축 디테일 도시 공동주택 건축을 위한 설계 디테일 도해집을 읽으면서 특히 도시에서 주택 모형의 개방 공간이 중요시되면서 사람들은 밀집된 공간에 살아가면서 개인 공간은 줄어들고 더 많은 공공 공간을 가지게 됨을 깨달음. 이에 모형을 설계할 때 최신 트렌드에 맞춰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주택과 에너지 관점에서 효율적인 주택을 만들며 공간의 효율성을 추구하기에 아이디어를 제시하며 건축의 열정을 보임. 이것이 이제 건축학과에 합격한 학생의 동아리 활동인 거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의예과에 합격한 학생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죠? 의예과의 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입학사정관과 이렇게 했었을 때 이 학생은 내신이 높거나 그러진 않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라, 학생부가 우수하다 이렇게 인정했던 학생입니다. 뭘 했죠? Bioinformatics 생명정보학, 고급수학, 고급생명과 고급화학을 수강했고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과정 학습과 탐구를 했죠. 탐구한 내용을 보면요.
H3N2 바이러스 연구 과제를 했고 유기화학의 입체 이성질체와 chiral 의약품의 부작용을 탐구했고요. 선형회귀 모형을 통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간전이 시기를 탐구했고요. 단백질의 조성과 구조 수강하며 NCBI를 통해 단백질의 공통적 구조를 도출한 뒤 세균 증식과의 관련성을 탐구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면역 반응 수강 후 항체 구조의 ACE2 결합에 대해 탐구했죠. Bioenergetics 강의를 수강하고 서적을 참고하여 TCA 회로, 암 발생의 단계적 모델 등의 메커니즘에서 효소의 작용 기전에 대해 학습을 했고요. 고급 수학 수강 후 세포 반응식을 행렬과 대응시켜 문제를 창작했죠. 텔로머레이즈 활성 조절을 통한 암세포 분열 억제에 관한 연구를 읽고 암과 노화 관련 질병의 치료 기술에 대한 학습을 했죠. 지카 바이러스를 중심으로 bioinformatics 기술을 활용해 바이러스를 공유하는 특징을 탐구했죠. 어떻죠? 굉장히 깊게 학습했던 과정과 탐구한 과정이 잘 나타나 있죠. 네, 진로 활동을 보겠습니다. 진로를 진지하게 탐색하는 자세와 학문 간 융합적 사고 능력의 탁월함, 대학 탐방의 날을 통해 뇌와 통신기기를 연결하는 디바이스 기술을 접하고 뇌신경의 작용에 관심을 가짐, 인공지능 뇌는 학습을 통한 자기개발이 가능하다는 설명에 사람도 가능한지 의문을 가짐, 이후 온라인 강의 인간 뇌의 이해를 듣고 사람의 뇌도 후천적으로 개발됨을 깨달음, 이를 계기로 진로 독서 활동에서 스스로 치유하는 뇌를 읽고 뇌질환 치료 등의 신경가소성에 적용됨을 알게 됨. 더불어 신경가소성의 분자생물학적인 작용 원리를 알기 위해 영어 논문을 참고하여 성상세포의 재배열을 통한 뇌신경 회복과 이에 중요한 신경성장 유전자 BHLH 학습함, 이러면서 이제 등등 이런 내용들이 있죠. 학습 과정에 잘 나타나 있는 이런 진로 활동들이 바로 내신을 극복하고 합격할 수 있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모 자사고에서 아, 우리 학교는 4등급 대인 아이도 서류 전형에 의예과 합격하고 이렇게 했다는데 그 학생들이 이제 저희가 지도했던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학생부가 좋다고 한다면 요번에 보시면 가능했죠. 왜? 그 순천향대학교에서 4.4등급 의대에 합격했다고 발표를 했죠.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그 다음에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모 자사고의 4.6등급인 학생이 가천대 의대 합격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본다면 결국은 뭐가 좋냐면 비교과가 좋다고 한다면 충분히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의대에 합격한, 연대의대에 합격한 학생의 자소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아리 발표를 위해 읽은 캠벨의 생명과학의 분자시계 단원에서 선형회귀를 통해 HIV 바이러스 종간전이 시기를 추정한 연구 내용을 읽으며 인수공통 감염병 종간전이를 연구하는 법을 깨달았습니다. 이를 메르스 바이러스 연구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종간전이 시기를 선형회귀로 추정하기 전에 비교 기준을 삼을 전단계 숙주가 명확하지 않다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기사와 논문 검색을 통해 유력한 숙주종을 몇 가지로 추리고 NCBI 데이터로 계통수를 만들어 숙주별 메르스 변종들의 유연관계를 분석했습니다.
실험 결과 유력하다고 판단된 낙타 서열을 기준 서열로 선정하고 새로 연도별 인간 메르스 바이러스 데이터 30개를 다중서열 정렬하여 기준 서열과의 차이를 수치적으로 나타내는 데이터 변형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를 활용해 엑셀 회귀 분석으로 종간 이동 시기를 도출했습니다. 하지만 실험의 통계적 유의성을 검정하기 위해 계산한 결정계수가 너무 낮았습니다. 표본 선정의 문제라고 생각해 수집 데이터를 단일 지역으로 제한해 새로 실험해 봤으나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그 원인을 분자시계 개념에서 찾은 뒤 분자시계가 실질적으로 적용되기 어려운 상황을 다각도로 분석한 연구보고서를 제출했고 결과는 실패하였으나 페인에 대한 통찰과 수정 재설계한 향후 계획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포스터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고찰을 거쳐 표면 단백질 서열을 사용한 실험을 진행하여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에서의 탐구 과정은 의대에 진학해 백신 연구를 진행하겠다는 의지를 다지게 해주었습니다. 어떻죠? 되게 그러니까 캠벨의 생명과학의 분자식의 개념을 다는데 그 다음에 선형회귀를 통해 그러니까 통계학적인, 그죠? 선형회귀 분석의 통계학적인 방법으로 수학과 과학의 어떤 융합적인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융합적인 사고를 나타내는 창의적 어떤 관점의 어떤 탐구 내용이 굉장히 잘 나타나 있죠. 그러면서 어땠죠? 실패와 좌절을 겪고 이겨내는 과정도 이렇게 잘 나타나 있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바로 대학들이 발표하는 자소서의 그 말은 이제 자소서에서 의미 있게 평가하는 핵심 요소죠. 그 대학 학생부 종합전 안내서와 있는 학생부 전 평가 요소가 이런 자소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바로 내신을 갖다 한 등급 이상 극복하고 연대 의대에 합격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수시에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합격할 수 있으려고 하면 일단 전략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 내신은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뭐다? 비교과, 자소서를 갖다 이런 방향에 맞춰서 대학들의 학생부 종합전 안내서의 평가서에 맞춰서 잘 준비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내신을 극복하고 원하는 대학의 수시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